이게 뭐 유튜브와 IT와 중개업이라 네, 저는 감이 잘 안 옵니다. 드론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 물건의 입지를 조금 더 쉽게 더 높은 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유튜브나 이런 걸로 인해서 계약은 일어납니다, 여러분. 네. 바닷가 끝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 넓은 바다에서 이 바다가 어떻게 보이는지 이 연락이 국경을 뛰어넘어서도 왔었어요. 2주 안에 그냥 거래가 바로 됐었고 어떤 지역에 있는 사람이 어떤 연령대에 있는 사람들이 보는지를 백데이터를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드론으로 이제 촬영을 해온 결과물을 직접 편집을 하시나요?
제가 직접 편집, 기획부터 편집, 그리고 업로드까지 모든 이제 작업을 제가 기본적으로는 다 합니다. 다 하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편집을 뭐 외주를 줄 때도 있고, 예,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대표님 유튜브를 계속 보다 보면은 이게 막 거제도도 올라오고, 뭐 저 경기도도 올라오고, 뭐 부산도 올라오고, 전국구예요.
네. 네. 네.
물건 확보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사실 이 유튜브가 되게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
아,
컨텐츠를 올렸는데 이 물건이 있는 곳에 보면 주변에 또 다른 이제 소유주가 있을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 소유주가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는데 이 소유주가 이 물건을 봤을 때 어? 옆집에서 물건 내놨네? 근데 얼마야? 어? 이 가격? 괜찮은데? 나도 한번 팔아볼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고객 유입이 그 컨텐츠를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네, 그런 케이스가 이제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속세를 아무리 떠났다지만 저도 이제 제 지인이 뭐 이렇게 전국에 곳곳에 있다 보니까 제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제안을 줍니다.
음, 아,
이거 내가 아는 사람이 이런 매물이 있는데 이렇게 한번 마케팅을 해보자라는 제안이 사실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또 건국대학교에 지금 또 야간에 다니고 계시다고.
네. 예. 네. 네.
제가 또, 저도 사실 그거 가고 싶었어요. 예, 야간에 가면은
학교 동문이 될 수 있는 겁니까, 그러면?
지금 돈이 없네요. <laughs> 장학금을 좀 지원해 주시면은, 예, 장난이고요.
아, 예.
그 밤에 가면은 이 중개업에 대한 고수분들이 또 이제 밤에 공부를 많이 하러 온다고.
<laughs> 네. 이 부동산학과를 이제 야간에 이제 학사 과정을 지금 다니고 있는데 <clears throat> 조금 이제 저희보다 앞세대 분들이 뭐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고 그러느라고 이렇게 뭐 대학교라든지 이런 고학력을 좀 못 밟아 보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의 그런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학력도 받으면서 내 이 부동산 관련된 업종을 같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곳이 지금 그 학교가 되고요. 실제로도 뭐 부동산 중개업 같은 경우는 중개업을 뭐 20년, 30년 이렇게 정말 평생에 가까운 세월을 업무에 이렇게 보내오신 분들도 계시고, 중개업뿐만 아니라 뭐 저희가 요즘에 한참 그 뜨거운 부동산 개발업,
네네네네.
개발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또 금융업이 받쳐줘야 되니까 금융 관련된 분들, 그리고 뭐 이 마무리 단계에서는 분양이 잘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분양 관련된 또 전문가 분들이 오시는데, 이분들의 제가 학교 다니면서 느꼈던 마인드는 되게 진보적이고 진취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으십니다.
아,
그래서 보통 이 부동산에서 잘 공유하지 않는 그런 노하우들을 학교 울타리 안에서는 이렇게 편하게 공유를 해주고 하는 그런 놀라운 점에 저도 반했습니다.
그럼 학교를 가는 거는 중개 물건을 받는 노하우일 수도 있겠지만 중개업에 대한 스킬을 배우는 노하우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저도 빨리 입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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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한 군데 제가 미리 세팅해 놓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럼 논현동에서는 뭐 로컬 물건들을 어떤 걸 취급하시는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일단 저희 아토 부동산 중개법인은 물건을 이렇게 가려서 하진 않는데 비중은 상업용 부동산 쪽이 좀 더 많습니다.
음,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상가. 상가가 지금 가장 활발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상가를 또 많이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주택 거래 시장에 있어서 특히 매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위축돼 있고, 네, 더군다나 임대차 시장이 좀 받쳐줘야 되는데 또 금리가 높다 보니까 전세에 대한 수요가 많이 떨어지면서 사실상 지금 주택은 월세 위주로 좀 거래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네. 아, 너무 지금 힘들죠, 솔직히. 네. 음. 그럼 저 요즘 강남 분위기는 어때요? 상업용?
제가 느꼈을 때, 요 앞전에 오미크론이 종료될 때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상가 시장이 좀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네네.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 매물이 많이 줄어들었고, 저희가 그 강남권에서 사용하는 커뮤니티들이 있습니다.
아,
물건을 이렇게 공유하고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보면은 물건이 지금도 많이 줄었고, 그리고 제가 아까 받지 못했던 권리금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점점 네, 이 상가 회복에 대한 이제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권리금이 점점 이제 예전에 그 형성되었던 시세로 점점 회복되어가는 추세.
아, 권리금이 올라가고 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중개업을 하신 지는 3년 차라고 하셨는데, 대표님.
네.
중개업을 하면서 뭐 보람됐던 일이나 인상 깊었던 일 그런 게 있었을까요?
네. 네.
아니면은 너무 힘들었다.
없었다고 하면 지금 중개를 하고 있지 않겠죠. 네.
그렇죠.
제 지인이 이렇게 아파트를 실제로 임대를 얻었는데 그냥 편하게 아, 형 여기 얻어준 집 정말 좋다. 나 행복하게 살고 있다. 그냥 이런 연락을 받았을 때 아, 내가 그래도 해준 집이 좋다고 하니까 뿌듯함? 이런 느낌?
아, 그렇죠.
네.
앞으로 중개활동에 대한 계획, 뭐 포부 이런 게 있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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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까 이제 제 소개를 좀 서두에 드렸었는데 저는 지금까지 제가 해온 이 유튜브 컨텐츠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미래지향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컨텐츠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쌓여가면서 아직은 구독자가 아주 많진 않지만 구독자들도 이렇게 점점 늘어가는 걸 제가 느끼고 문의도 점점 늘어오는 걸 느꼈을 때 앞으로 이런 IT 기술들을 접목을 시켜서 나만의 무기를 만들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저희 나라 중개시장도 미국 시장을 따라갈 것 같아요.
미국 시장을
네. 이제 아시겠지만 미국 시장은 아, 그러신가요?
잘 모릅니다. <laughs> 일단 중개 수수료가 많이 준다고는 제가 알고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수수료,
그리고 엄청 그 따기가 어렵다. 공인중개사 시험이 주마다 뭐 법이 다 달라서 그 정도만 알고 있고, 그러니까 포인트는 중개 수수료를 많이 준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보다도 이 그 중개사의 미국에서는 realtor라고 보통 표현을 하잖아요.
네네네네네네.
그런 직업에 대한 의식도 되게 높고 수수료도 당연히 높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하고 결정적으로 지금 다른 부분은 미국은 전속 중개가 보편화가 돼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내가 자꾸 휴지가 나오는데 이 물건을 내가 매매라든지 임대를 할 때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realtor한테 주면은 이 realtor가 전속을 가지고 그 공동중개망에다가 올려서 진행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이제 부동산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예, 그렇죠.
여기도 전화하고 저기도 전화하고 저기도 전화하고.
치킨집보다 많고 편의점보다 많고, 예, 그런 느낌인데.
네네네네. 정말 많죠. 일단 아파트 입주하면 그쪽 상가 1층에는 부동산이 아울렛처럼 팍 이렇게 들어서기 때문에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점점 전속 중개로 가는 저는 단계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준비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런 무기를 가지고 있는
맞습니다. 본인의 무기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유주들의 마음을 살 수 있는 무기를 가지면, 네.
아, 뭔가가 있어야 된다. 아, 저 사람은 와, 대학교도 갔다 왔고 <laughs> 대학교도 간다고 유튜브도 하고 있고 무기가 많네.
네. 네.
이렇게 하면은 다른 중개사들보다는 조금 특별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좋은 물건을 수수료가 7%, 6% 이렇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우리나라는 왜 이럴까요?
우리나라는 그 수수료보다도 상당히 작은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더 수수료로 인하가 됐죠. 네.
이해가 안 됩니다.
네.
<laughs>
중개사들이 앞으로 정말 힘들어질 부분들도 있어요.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죠. 이제 막상 사람들이 돈을 참 잘 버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극소수의 중개사들이 많이 벌어가는 거고 보통 중개사들은 그렇게 많이 벌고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laughs> 일이 쉬운 게 아니에요, 정말.
네, 쉽지 않습니다.
네, 갑자기 샛길로 빠졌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laughs>
예. 자, 이제 끝인사만 남았네요.
네.
예. 그러면 지금 이제 시험이 33회까지 왔습니다.
네.
몇 회시죠, 그러면은?
아까 이제 제가 3년 됐다고 했으니까 쉽게 3을 빼시면, 네, 제가 30회 합격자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시험 공부를 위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기간에 놓여 있을 것으로 좀 충분히 공감이 가고 예상이 됩니다. 제가 한마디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공부가 쉬운 거는 아니에요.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여러 가지 법을 공부하고 부동산 관련된 이 법들을 공부하는 게 쉽진 않은데, 단 시험 공부를 할 때는 시험은 정답이 있습니다. 어려워도 정답은 있죠. 근데 실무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정답이 없습니다, 질문은.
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하시는 공부가 좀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해도 이 정답이 있는 공부를 하실 때 좀 흥미를 가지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면 저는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합격하시고 나오셔서 이런 훌륭한 우리 육지 부동산에 계신 중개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같이 또 공동 중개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예비 합격자분들이 이 시청자분들에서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정말 멋진 말. 말씀을 대본 짜오셨어요? 말씀 왜 이렇게 잘하십니까, 대표님?
아닙니다. 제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laughs> 예.
네네.
네. 예, 저는 JP 이야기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과는 조금 다른 IT 컨텐츠를 부동산에 좀 접목시켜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제 채널도 같이 좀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강남의 아토 중개법인의 임재필 대표님이었고요. 유튜브는 JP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세상의 모든 중개사 코너에 또 제가 이 김 소장이 나와가지고 누를 끼쳤네요. 1일 MC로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오늘 또 바쁜 시간 쪼개셔가지고 나와주신 우리 대표님, 오늘 뭐 한잔 합니까?
네. 한잔 하실까요?
예. 한잔 하실까? 예.
<laughs>
오늘 또 바쁜 시간 쪽에서 나와주신 대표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자리는 여기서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시험 잘 보시고 안녕.
네.
<laughs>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안녕.